내 물고기의 꼬리 썩은 병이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 놓치지 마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용궁Lab의 용궁입니다. 질병 컨텐츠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columnaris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columnaris라는 세균이 이름이 좀 복잡해 보이시죠? 이게 저희 관상어 커뮤니티나 이런 동호회, 밴드 뭐 등등 이런 모임에서 혹은 유튜브나 이런 데서 검색해보면은 꼬리 썩은 병이라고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세요. 그래서 꼬리 썩은 병이라도 표현하기도 하고 columnaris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부식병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꽤나 이름이 다양하기 때문에 오늘은 좀 자막이 좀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간결하고 알짜배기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활주세균이 걸리는 대상은요, 주로라고 표현하기도 좀 그렇죠. 사실상 해수어, 담수어 둘 다 잘 걸려요. 진짜 다양하게 걸리는 친구예요. 종을 가리지도 않고 짠물, 맹물, 덜 짠물 막 이렇게 가리지도 않고요. 사실 저는 제가 주로 담수어 질병을 주로 봤었기 때문에 제가 봤던 담수어 그 중에서 구피, 금붕어, 뱀장어, 폴립테루스, garfish도 있었고요. 비단잉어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저희가 이런 식으로 수조에 넣고 막 뭔가를 키운다 하면은 활주세균은 <laughs> 웬만하면 못 피해간다라고 <laughs> 보시는 게 좀 마음 편하실 거예요. 이 활주세균병의 원인 세균이 담수 쪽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두 가지 정도로 분류할 수가 있어요. Flavobacterium columnare, Flavobacterium psychrophilum, 이 두 종류로 나눌 수 있거든요. 이 두 종류는 수온으로 나뉘어 있는 거예요. Flavobacterium columnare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고수온에서 주로 걸리는 활주세균이라고 하면은 그 psychrophilum 이 친구는 저수온이에요, 반대로. 그러니까 저희는 이 수조에서 생각할 때는 Flavobacterium columnare 이 친구만 좀 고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 냉수성 어종을 키우시는 분들은 또 그걸 또 의식을 하셔야 됩니다. psychrophilum 이 친구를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Aeromonas는 제가 따로 호기성이네 뭐 이런 걸 따로 언급을 안 했을 거예요. Aeromonas는 장내세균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 다루는 이 Flavobacterium 같은 경우는 호기성 세균이에요. 완전 호기성이에요. 산소 없으면 못 살아. 자, 그러다 보니까 몇 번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얘네가 걸리는 부위를 잘 생각해보면은 이유가 있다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자, 두부에 걸리기도 하고 지느러미, 꼬리 지느러미 막 이런 데 다 걸려요. 심각한 경우는 여기 체표면에도 걸려가지고 살이 깎이는 경우도 많아요. 자, 다 체표면이에요. 산소랑 가장 많이 맞닿는 부위를 기준으로 그 부위가 시작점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부위에 막 자주 감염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사실 Aeromonas하고 상재세균이에요. 그러니까 어류 질병학에서 다루는 뭐 대부분의 세균성 질병은 그냥 상재 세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말은 이 친구들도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컨디션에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수질이 악화돼서 병의 세력이 커지거나 이런 경우에 주로 발병을 하는데, 이 친구는 거기에 조금 더 약간 다른 게 뭐냐면 이 친구 단독으로는 질병이 거의 잘 안 와요, 사실. 그러니까 뭐가 꼭 질병체가 아니더라도 뭐 어디 부딪혀서 상처가 났다거나 누가 쪼아서 상처가 났다거나 에로모나스가 와서 한번 건들고 갔다거나 아무튼 이런 식의 2차 감염의 형태로 가장 많이 발견되는 세균이에요. 이 Flavobacterium, 그러니까 활주세균병, 이 질병의 증상은요, 진짜 누가 봐도 얘 좀 이상한데? 얘 좀 아픈 것 같은데? 얘 왜 이 부분이 왜 이래? 이렇게 많이 느끼실 수 있어요. 아가미는 아가미 뚜껑에 의해서 덮여져 있으니까 저희가 모른다 치더라도 이제 등지느러미, 꼬리지느러미, 뭐 배지느러미, 뭐 두부, 체표면 이런 데 감염되면 진짜 티가 확 나요. 그 산소랑 이렇게 맞닿아 있는 부분에서 이제 끝부분을 시작점으로 이렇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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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파먹고 들어가는 식으로 괴사가 일어나거든요. 이 괴사가 일어나는 과정이 간혹 흰색으로 우리가 관찰이 될 때가 있고요. 그 다음에 괴사되는 과정에서 충혈, 울혈 등의 증상이 동반되면서 그때부터는 좀 빨갛게 관찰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구피의 그런 칼럼나리스 증상을 보면은 하얗게 이렇게 썩어 들어가는 경우가 가끔 있고요. 그 다음에 빨갛게 녹아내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 둘 다 활주세균병을 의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대책은 무엇이냐? 일단 걸리면 치료는 해야 되잖아요. 홈브릿지, 뭐 트로피시, 뭐 이런 관상어 다양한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라든지 뭐 카카오톡방 이런 데서 이렇게 하다 물어보다 보면은 소금을 되게 많이 언급을 하세요. 특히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땐 활주세균 질병에 진짜 특히 소금을 많이 언급을 하시더라고요. 오늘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우선 저는 항생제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얘네도 어쨌든 세균이잖아요. 광범위 항생제를 사용을 해서 한 큐에 그냥 종료시켜버리는 게 제일 제가 봤을 땐 깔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솔직히 이렇게 커팅해줄 필요도 없고, 개인적인 의견으로 커팅이 굳이 필요하나 싶기도 해요. 제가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치료의 방법의 일환이기도 하지만 더 좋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거를 소개해드리자면은 그 전편 영상에서 보셨던 친구들 있잖아요. 이거 항생제 지금 하나밖에 안 꺼냈는데 항생제 되게 다양하거든요. 그러니까 처방받으셔서 이거 쓰시고 약욕하고 하면 그냥 끝! 그렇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제일 확실한 방법이에요, 사실. 항생제가. 세균성 질병이다 보니까 세균성 질병에는 항생제가 가장 깔끔합니다. 자, 그러면 약욕하는 방법이 있겠죠. 약욕하는 방법은요, 똑같아요. 물을 세숫대야에다 덜어서 고기를 넣고 약을 이제 물에 풀어서 골고루 흩뿌려주면은 그게 약욕 끝이에요, 사실. 근데 여기서 진짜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많은 분들이 그렇게 세팅을 해요. 여기까지는 좋아요. 다들 완벽해요. 근데 갑자기 기포기에서 라인을 하나 이렇게 세팅을 하더니 콩돌을 넣어버려. 자, 호기성 세균이라고 말씀드렸죠. 콩돌을 굴려요. 산소가 막 생기겠죠? 그러면은 세균이 내가 아무리 항생제를 맞고 있지만 내가 살 수 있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산소가 있어 막. 진짜 이거는 치료가 데려다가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 활주세균을 치료하는 약욕은 콩돌은 빼주세요. 약욕을 할 동안만이라도. 그 콩돌이 없어도 약욕하는 동안에는 물고기는 충분히 숨을 쉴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콩돌은 반드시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넣다가는 활주세균이 오히려 역효과로 법무하는 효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가장 저렴하게 질병을 억제할 수 있는 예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사실상 어떠한 질병 컨텐츠를 다루든 똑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born to be 근본, back to the 근본. 저 지금 수조에 지금 똥 널려 있는데 이거 영상 찍고 다 뺄 거거든요. 그러니까 환수를 할 때 이런 똥 찌꺼기들 다 빼주시고, 주로 밑에 물이 또 되겠죠. 밑에 물 위주로 찌꺼기, 똥 찌꺼기, 사료 찌꺼기 이런 거 충분히 빼주시고요. 환수 미루지 마시고 환수할 때 좀 더 수온도 좀 신경 써주시면 덜 나위 없이 좋겠네요. 수온이 오락가락하면서 생긴 스트레스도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활주세균뿐만 아니라 사실 모든 병이 스타트가 되기도 해요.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충분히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요새 또 사료 좋은 거 많이 나왔잖아요. 저도 오늘 계속 바이브라바이트를 먹이다가 요번에 호기심으로 그 히카리사의 그 또 금붕어 사료가 있더라고요. 그걸 또 샀거든요. 아무튼 막 이런 다양한 사료 막 이런 보면은 진짜 성분 좋은 거 되게 많아요. 그로비타 시리즈라든지 뭐 히카리 시리즈라든지 뭐 그냥 진짜 많거든요. 이거 그냥 이것만 먹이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제가 원해서 이렇게 비타민을 섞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걸 되게 재밌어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지 저 필수는 아닐 것 같아요. 성분만 보면은. 아무튼 정해진 스케줄마다 부지런하게 꼼꼼하게 사료 체크, 사료 급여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진짜 얘네들은 애초에 약간 2차 감염으로 오는 경우가 대반사인 녀석으로 봐서는 거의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네, 자, 오늘 내용 총정리하겠습니다. 한마디로 그 활주세균을 표현하자면은 약간 힘을 숨긴 찐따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평소엔 조용조용 하다가 진짜 뭐 화가 난다거나 이러면은 진짜 물고기한테 치명적인 세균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정확한 내용을 우리는 파악을 할 필요가 있고요. 파악을 했으면 정확한 치료법이 가능하겠죠. 정확한 치료법만 알면은 막 그렇게 사실 심각한 병이 아니에요. 대책이 있으면 내가 언제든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계획이 머릿속에 있다면 진짜 뭐 그렇게 어려운 질병 절대 아니거든요. 환수 미루지 마시고 사료 제대로 주고 그 다음에 사료 찌꺼기, 똥 찌꺼기 잘 버려주시고 사이펀으로 이것만 잘 해주신다면 뭐 사실 우리가 항생제를 사서 뭐 쓸 필요가 있긴 해요, 사실. 아무튼 <laughs> 건강한 물생활 되시길 바라시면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돌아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누구보다 질병 컨텐츠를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조만간 라이브도 준비할 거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